감사패 전달 순서입니다. 교육산업신문 문학채널 김흥식 대표님께 드립니다. 대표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유미숙 원장님. 감사패 교육산업신문 문학채널 대표 김흥식 귀하께서는 평소 본 예술원이 창작한 공연예술 장르인 공연시낭송에 깊은 애정과 관심을 가지고 유튜브를 통한 홍보 활동으로 여원 공연시낭송을 전국에 알리고 보급하는데 그 공이 지대함으로 본 예술원의 모든 회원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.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삼일 사단법인 여원 공연시낭송예술원 원장 유미숙. 네, 박수 부탁드립니다. 김흥식 대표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공연시낭송 예술의 그 메카 전주에서 제가 감사패를 받은 게 너무도 기쁘고 제가 한 일도 없이 이 감사패를 받는 게 좀 송구스럽기도 합니다. 바야흐로 공연시낭송 예술원의 그 여원이 서울에서도 볼 수 없었고 부산, 대구, 광주 어느 도시에서도 볼 수 없는 시낭송, 공연시낭송 예술을 창조하고 가장 앞서가는 이 전주를 저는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. 서울에서 이 공연이 있을 때마다 꼭꼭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김흥식 대표님 감사합니다.